요통이 시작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신호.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뻐근하신가요? 앉았다 일어날 때 찌릿한 통증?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요통입니다. 요통은 허리 부분에 발생하는 통증을 말하며 성인의 약 80%가 일생에 한 번 이상 겪는 흔한 증상입니다. 1. 주요 원인. 잘못된 자세 즉 오래 앉아있기, 구부정한 자세. 근육 약화 즉 복부와 허리 근육 부족. 디스크 압박 즉 추간판 탈출증. 무거운 물건을 잘못 들었을 때. 노화, 퇴행성 변화. 2. 어떻게 관리할까요? 바른 자세. 오래 앉을 땐 중간중간 스트레칭. 무거운 물건 들 땐 허리 말고 무릎 이용. 적절한 복부 그리고 허리 근력 운동. 3. 허리에 좋은 음식도 있어요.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염증 완화. 두부, 멸치는 칼슘 보충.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 작용. 견과류는 혈액순환 개선. 요통은 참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요통 챙기세요.